원숭이 두창 동성애자만 걸리는 건가요? 그것이 알고 싶. 두창은 원래 인간에게 있던 병으로 마마 천연두라고도 하는데요. 이번에 유행하는 원숭이 두창은 원숭이 유래의 천연두 바이러스입니다. 지금까지는 사람에게는 잘 생기지 않았고 아프리카 밀림에서만 소수 발생하는 풍토병이었는데 이번에 짧은 기간에 세계 여러 나라로 퍼져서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의 사망률은 3%대로 오미크론의 30배, 꽤 높은 편인데요. 원숭이에게만 있던 원숭이 두창이 사람에게 옮겨오게 된 경로를 생각해 보면요. 가장 쉽게는 원숭이를 직접 만졌을 때 옮겨올 수 있습니다. 밀림에 있는 원숭이를 만질 확률은 사실 굉장히 낮은데요. 잡혀온 원숭이, 특히 실험용 원숭이 만져서 사람한테 옮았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원숭이를 먹었을 때 옮을 수가 있는데요. 인터넷에 부시미트를 검색해보면 원숭이를 산채로 잡아서 막대기에 주렁주렁 매달아서 팔고 통째로 모양 그대로 구워서 파는 사진들이 나오는데요. 제가 영상에 담을까 하다가 진짜 너무 잔인해서 무서워서 도저히 못 담겠더라고요. 이렇게 야생동물을 체험하는 식으로 먹는 문화가 런던, 프랑스까지 유행처럼 번지고 있어서 두창을 가진 아프리카 원숭이들을 데려오고 잡아먹고 하면서 확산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원숭이와 사람의 유전자는 무려 93%가 똑같고요. 겨우 7%만 다른데요. 나랑 이렇게 많이 비슷한 원숭이를 내 뚜껑까지 열어서 잔인하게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만큼 또 우리랑 비슷하기 때문에 원숭이 바이러스는 쉽게 사람을 공격할 수도 있습니다. 정말 이 무서움을 잊으시면 안 돼요. 원숭이 두창이 사람에서 사람한테로 옮기는 경로는 사실 양성애자냐 동성애자냐 하는 사실 자체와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원숭이 두창은 환자 몸에 있는 수포가 다른 사람의 피부, 특히 상처 부위에 닿았을 때 뚫고 주로 감염이 되는데요. 성관계라는 것 자체가 점막을 통한 긴밀한 접촉이기 때문에 일상 상황보다 접촉이 늘어서 감염이 잘 되게 되고요. 동성 간의 성관계, 특히 남성 간의 성관계 같은 경우에는 항문 성교를 하게 되기 때문에 억지로 항문에 하면서 상처가 잘 나게 되고 이러한 상처를 통해 바이러스가 쉽게 감염되는 것입니다. 더구나 얼마 전에 유럽에서 동성 간의 광란의 파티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파티가 동성애 간이냐 이성애 간이냐 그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대규모로 밀집 접촉하게 되면 반드시 집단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원숭이 두지는 다행히 지금 천연두 치료제로 치료가 가능하며 백신도 있습니다. 다만 우리가 여기서 진짜 관심을 가져야 할 것은 메르스, 코로나, 원숭이 두창 이런 것들이 모두 인수 공통, 사람과 동물 공통 바이러스에 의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코로나는 박쥐, 천산갑을 통해서 전염되었고 메르스는 박쥐, 또 낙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염, 그리고 에이즈와 지금 원숭이 두창까지 원숭이를 통해 전염되었는데요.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서식지가 훼손되고 야생동물이 생활할 공간이 없어지면서 이 야생동물이 본의 아니게 사람에게 자꾸 노출이 되고 그러면서 바이러스가 옮겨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지 말아야 할 야생동물을 마구잡이로 먹으면서 동물 바이러스에도 무차별로 노출되었고요. 동물 바이러스는 원래 그 동물만 감염시키는 바이러스인데요. 사람과 접촉이 많아지게 되니까 바이러스가 진화해서 인간도 감염시킬 수 있는 무서운 변종이 계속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가축은 야생동물과 달리 안전한 이유가 수천, 수만 년 동안에 인간과 함께 지내면서 서로가 적응해 온 것입니다. 하지만 야생동물은 그렇지가 않죠. 야생동물 바이러스는 사람에게 치명적일 수가 있습니다. 코로나 겨우 끝났다 했더니 이제 원숭이 두창까지 <laughs> 지금 나타났습니다. 코로나같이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무서운 재앙을 다시는 만나고 싶지 않다면 자연보호, 야생동물 보호, 그리고 새로운 곳에 여행 간다고 해서 아무거나 잡아먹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뭔가 궁금하긴 한데 찾아보기는 애매한 과학, 건강 관련 모든 궁금증을 제가 한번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궁금증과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약방 날다람쥐 구독하기 클릭 클릭.